안녕하세요. 작가 나결입니다. 오늘은 21일 만에 시나리오 쓰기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3일차까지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이야기를 머릿속에 그리는 것을 했다면 오늘은 이제 인물과 가까워지도록 해보겠습니다. 누구에 대한 것인가, 이 이야기는 누구에 대한 것인가 라는 접근을 한번 해볼 텐데요. 주인공에 대한 질문을 한번 먼저 던져보라고 이야기합니다. 60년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그 인물은 몇 년도에 태어난 것인지, 아니면 지금 주인공이 30살이라면 그는 몇 년도에 태어났고 그가 살아오면서 어떤 것을 겪었는지 한번 되짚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경험한 것들에 대해서 인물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인물한테 한번 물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 인물이 화가 나 있는지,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즐겁게 추억하고 있는 건지, 어떤 사건들, 인물이 살면서 느꼈던 어떤 사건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살아왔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인물의 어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자, 그 어조가 바뀌면 이야기 톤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인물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인물은 당연히 이야기를 끌어가는 분위기를 다르게 만들겠죠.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도 다르게 만들기 때문에 주인공이 어떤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조를 알게 되죠. 주인공은 겉으로 즐겁게 말하고 있지만 우울할 수도 있어요. 주인공이 굉장히 우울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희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말하지 않고 보여줄 수 있는 인물인가에 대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나리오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할 단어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뭐가 아니냐? 바로 시나리오는 내적 성찰이 아니다. 내적 성찰이 아니라고요? 아, 어느 책에서는 분명히 인물이 성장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내적 성찰이 아니라는 말은 성장을 하지 말라는 뜻과는 다릅니다. 내적 성찰이 아니다라는 건 무엇을 뜻하냐면 우리 캐릭터들이 하는 행동은 눈에 보이는 것이지 우리는 인물들의 행동을 보는 것이지 생각을 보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캐릭터의 성격은 행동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경우 우리 자신을 돌아보건대 우리 인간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기보다는 내가 생각을 하고 그것을 연출해서 행동을 하죠. 그래서 캐릭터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행동하지 않고 연출해서 행동을 하듯이 속으로는 웃고 있지만 실제로는 소리 지른다든지 거절하고 있지만 승낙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는 거죠. 시나리오 작가, 그리고 우리는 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이 의미하는 것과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그걸 보여줄 방법을 생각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객들이 이러한 행동을 우리가 의도한 대로 해석할 수 있도록 어떤 것을 보여주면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보고도 우리가 의도한 대로 인물이 움직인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게 바로 subtext, 즉 숨겨진 의미라는 거죠. 숨겨진 의미란 행동의 기저에 흐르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선 내일을 향해 쏴라라는 썬댄스 키드가 죽음을 눈앞에 두고 하는 대화를 보여줘요. 썬댄스는 죽기 전에 다음번엔 오스트레일리아로 가자고 말하면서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정말로 오스트레일리아로 가자는 뜻이 아니라 둘 다 죽을 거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힘차게 말하는 그 캐릭터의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빌려서 더 죽음의 끝에 희망을 말하는 인물들이 우리에게 더 깊은 무언가를 전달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한 행동 중에, 내가 한 행동 중에 무언가 숨은 의미가 있는 것이 있는가? 우리 캐릭터들은 그렇게 숨은 의미를 포함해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인물들을 고민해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인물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되나, 이제 무엇을 해야 되나 라고 봤을 때 그 스토리의 주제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 스토리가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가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주인공이 형사이고 살인자를 쫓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을지 모르지만 왜 그 일을 하는가, 그리고 왜 이것을 우리가 쓰고 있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할 수 있다면 인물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하루는 여러분의 인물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왔고 어떤 subtext를 갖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네 번째 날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올리고 싶다고 했었는데 세 번째 영상과 네 번째 영상 사이에 텀이 좀 길어졌어요. 하지만 이번부터 또 한번 힘을 내서 저도 포기하지 않고 21일 만에 시나리오 쓰기라는 책 가능한 한 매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즐겁게 글 쓰면서 함께 성장해요. 감사합니다.